매미의 복도. 1시간에 깨줄게. 안되겠다. 아, 나 라이터 키면 걸릴 것 같은데? 아, 내 앞에 있어. 오케이, 고고혹스. 아, 멀리서는 못 보지만 가까이에선 볼 수 있다. 오케이, 베리. 잠깐만! 아, 잠깐만! 불 켰어! 잠깐만! 아! 매미의 복도에서 힐링을 많이 받으세요. 3에서 6시간. 3에서 6시간? 웃기지 마. 저 바로 탈출합니다. 끼케야 1시간이지. 갑니다. 바구니 앞에서 죽으신 분이, 아니 그거는 기다려봐요. 다른 거야. 아직 조작 미숙이라고 해주세요. 조작이 미숙이. 아, 미친 발소리 난다. 야야, 뭐 부서지는 소리 나는데. 일단 다들 조용히 해. 쉿. 야, 거울 써야 돼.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내가 돌았던 곳인지 아닌 곳인지가 너무나 헷갈린다는 거? 으아! 내 옆에 지나갔어. 야, 단순하네. 어. <laughs> 아, 잠깐만. 야, 거울 들어. 거울 들었지롱? 살았지롱? 안 죽었지롱? 봤어? 이게 컨트롤이지. 아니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 계속 쫓아오는데? 아, 이거 뭐지? 아, 왜 속삭여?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달려. 아, 미친, 이쪽 아니야. <laughs> 퉁퉁탁, 퉁퉁탁, 퉁퉁탁. 오케바리. 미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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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 왜 그 후레쉬 안 나갔지? 사진? 눌러야 나가죠. <laughs> 저런, 눌러야 나가죠. 지금까지는 약간 튜토리얼이었다, 그죠? 어떤 녀석들이 있는지 한 번씩 봤고. 저 앞에 뭐 하나 있어. 까비 저걸 봤네? 야! 불! 뭐야? 무슨 일이야? 사진 왜 또 안 나갔어? 무슨 일이야? 뭐야 이거? 어디로 가야 돼? 안 보여.
아니 잠깐만, 이거 사진 안 나간다니까? 그냥 누르면 즉발로 나감. 나 왜 안 나갔지? 한번 눌러보세요. 좌클, 우클, Q인가? <laughs> 좌클, 우클이 아니고 Q를 눌러야 되는 거군요. 날렸네 하나? 저런 거 어차피 다 부가적인 거야. 필요 없는 거예요. 키랑 고공만 있으면 돼. 고로티. 오케바리 끝났어. 39분! 그렇지! 고공 놓기 빠밤. 플래시.